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버님 생신 축하합니다.
와.
축하해.
고마워.
축하드립니다.
김가온인데 뭐.
아이고.
김가온이랑 똑같구만 뭐. 너 김가온인데 형이.
김가온 아닌데.
응? 참네. 그러면서 아니라고?
김가온 아닌데.
아이고, 잘 먹는다.
어, 내 다시 해줄게.
아이고.
저기 뭐 할래? 주문할래?
난 받았잖아.
또 하나 더.
또 하라고?
어, 또 주셨어.
이거 인간이 갈색해야지.
쑥쑥 자라라. 쑥쑥 잘 먹고.
똑같, 똑같은 건데? 이거.
지금 다음에 가져다 주셨어.
응. 응?
갈비탕.
냉장고에 넣으면 되지.
근데 안 들어가죠.
안 들어가더라고?
여기밖에 놔둬야 될 듯.
아,
아이고.
봐봐.
봉지채야?
다 먹겠다.
어제 나중에 애매해서 그냥 밖에 냉장실.
응.
밖에 내두자고?
어, 싫어하잖아.
응. 아이고, 잘 먹네.
햇빛 때문에 그래.
응?
네, 햇빛 때문에.
가은아.
음.
쑥쑥 먹고 쑥 자라라.
햇빛 때문에. 자기 가방.
찍으면 된다.
다른 사람은 백 일 전에 안 보여주는데요.
아이고. 옛날 너도 요만했나? 아이고. 아이고. 이제 눈 좀 깜깜하고 막 마주치네. 쑥쑥 자라라잉.
생신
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버님 생신 축하합니다.
와.
축하해.
<laughs> 고마워.
축하드립니다.
고마워.
축하해.
응. 아이고, 날아, 날아. 날자. 붕붕. 날자. 우쭈, 쭉쭉. 아이고. 난다, 날아. 아이고. 날자.